전에 말씀드린 블프 기념 제품 총정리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볼 제품이 많아서 스피디하게 좀 가보겠습니다. 블프 때 눈여겨봐야 할 점은 뭐 일단 그냥 너무 싸다. 그리고 그렇게 싸진 않은데 쿠폰을 쓸만한 예쁜 옷이다. 그리고 그 두 가지가 전부 해결되는 싸고 예쁜 친구들이 있겠죠. 전부 다 개인의 취향에 많이 반영되기 마련이니까 전 일정 선 이상을 해결해주는 많은 제품들 일, 이, 삼에 해당된다 싶은 제품들로 쭉 보여드릴 거고요. 취향에 따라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처럼 브랜드와의 요청이나 협의로 제공받아서 실물을 담아본 것도 있긴 한데 블프 기간도 짧고 올릴 영상도 많았어서 이번에는 실물 영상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오히려 스피디하니까 좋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볼까요? 코트 같은 경우는 본인한테 없는 실루엣이나 디테일 들어가 주시면 좋은데 그런 면에서는 무텐을 놓고 지나가기가 어렵죠. 일반적으로 가격이 이 정도 가격에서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가, 이거를 현직자분들도 무텐이 정말 잘한다는 걸 인정을 하기 때문에 캐시미어 블렌드 daddy shoulder, 뭐 이거 더블 코트 없으시면 볼만하시고요. 그리고 발마칸 없으시면 이 오버사이즈 발마칸 코트 색깔도 다양하고 가격도 지금 쿠폰에 따라서는 십만 원 초반까지 나오니까 정말 괜찮은 판단이 될 수 있는데, 여기서 약간 더 원단을 업그레이드한 이런 제품도 있고 특정 원단으로 교체를 해준 이런 알파카 제품도 있으니까 보시면 좋은데, 그치만 무텐은 어느 정도 무텐으로서의 한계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타 제품에서 가격을 많이 후려친 거 보시는 것도 좋은 판단이에요. 인사일런스 보시면 이 캐시미어 더블 롱코트 많은 분들의 검증을 받은 제품이고 꽤나 메이킹 좋고 만듦새 좋은데 십팔만 육천 원. 이 와이어트 체크 발마칸 같은 경우 웨슬리 휴스턴에서 디자인적으로 과감히 내놓은 제품이고 발매 가격도 높은 편인데 지금 가격 보시면 정말 합리적이죠. 이런 느낌 좋아하시면 또 돈을 더 줘도 이런 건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육만 원, 칠만 원이면 공짜나 다름이 없고요. 엘무드 빅맘 같은 경우도 헤링본 이거 좋아하시기만 하신다면 이 가격대 들어가는 건 정말 호재가 맞죠. 빅맘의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엘무드가 정말 잘한다고 인증을 받았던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드로우핏의 캐시미어 발마칸 코트도 블프 일 위를 괜히 했었던 그런 제품이 아니죠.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프터프레이의 투어리스트 제품처럼 어느 정도 인정받은 제품 들어가시는 것도 좋은데, 전 이런 시기에는 이 블레스 노치드 더블 코트처럼 좀 더 최근 제품 쿠폰 좀 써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예 그냥 이렇게 후려치는 아울렛 제품, 네이더스 제품인데 멜톤 울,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입어요. 네이더스 자체의 재해석도 들어갔고 색감 같은 경우만 보셔도 되게 괜찮죠. 제가 블프 때 추천드리는 건 본인 옷장에 없는 거를 저렴한 가격에 들여와서 그걸로 승부를 본다기 때문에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제품이고요. 좀 더 무난한 느낌 좋아하시는데 peaked 없으셨다 싶으면 이 파브레가의 벌킨 울 제품도 꽤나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서 십칠만 원대로 들어갈 수 있는 제품 중에 울 이중지는 귀하거든요. 라펠도 꽤나 멋스럽고, 근데 원단감으로 승부하는 다른 제품을 보고 싶으시다면 노이어의 해당 제품도 꽤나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알파카 부클 제품인데 다른 알파카 제품들에 비해 어느 정도 가격이 저렴한데 남성적인 맛을 잘 살려준 실루엣이라고 보고, 싱글 코트 별로 없거나 헤링본 관심 있으셨다면 이 티엔지티의 제품도 볼만하신 제품이 맞아요. 이 싱글이나 체스터가 주는 맛이 또 확실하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 울 헤링본도 원단감이 꽤나 매력적인 지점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는 이 넘블랭크의 스트라이프 쓰리 버튼인데, 이 제품이 원단도 원단 혼용률도 좋고 접사 사진도 좋은데 착샷이 없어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그리고 코트편에서 다뤄볼까도 고민을 했었기 때문에 한번 입어봤었는데 아 이게 진짜 괜찮았어요. 체스터필드가 줘야 하는 그 어느 정도 각진 맛도 가져가 주는데 다 떠나서 스트라이프가 원단감 제대로 살렸고 혼용률도 울 구십삼에 나일론 칠인데 총장이나 가슴 단면 보시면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죠. 최근 트렌드를 아예 놓지도 않았고 되게 절묘한 지점이에요. 단정한데 세련됐고 upsizing하면 maxi한 분위기도 어느 정도 연출할 수 있는데 또 섹시한 맛도 가져갈 수 있고, 울 리치 블렌드 인증 이십일 온스 멜란지 소재고 트렌디한 맛을 좋아하시면 upsizing 하시면 되고요. 단정함만 원하시면 정 사이즈 가면 되는데 가격, 디자인, 실루엣, 만듦새 모든 면에서 칭찬할 만한 지점이 있다고 봤던 제품이었습니다. 이번에 패딩에 쿠폰을 쓴다면 가장 멋있다고 보는 제품 중 하나가 이 화이트라벨 프로젝트 다운 자켓이고, 확실하게 디자인부터 여러가지 면모에서 잘 뽑았다는 게 느껴지는 제품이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좋은 반응도 이끌어냈고 스펙을 비롯해서 디자인까지 모나는 곳이 전혀 없어요. 자기만의 느낌을 살리고 싶으시다면 이런 제품도 나쁘지 않죠. 아디다스의 크롭 합성 다운인데 여성분들 중에 이거 잘 살리시면 진짜 느낌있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치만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제품을 찾으라면 사실 무텐다드를 여기서도 놓고 갈 수가 없어요. 무신사에서 하는 할인이다 보니까 무텐다드가 갖고 있는 이점이 많을 경우가 참 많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리얼 다운인데 육, 칠만 원으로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색깔까지 정말 다양한데 디자인 보면 호불호를 탈 디자인이 아니죠. 정말 무난하고 마일드한 느낌. 어쩔 수 없이 정말 좋은 지점에 있는 제품이고요. 가성비를 따지면서 경량 보신다면 이렇게 수월의 제품도 트렌디한 실루엣, 트렌디한 색감 다 잡았는데 가격까지 잘 챙겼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치만 딱 가격 대비 좋다, 거기까지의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가격 좋은 제품은 이 르아르 제품도 있죠. 얘는 오만 원대고 조금 더 한학적인 맛을 추가한 제품이에요. 나쁘지 않은 지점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걸로 만족이 안 되시고 쿠폰 좋은 거 뽑으셨으면 시에라 디자인 같은 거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판단이 될 수 있겠죠. 이 제품 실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또 너무 세다, 나이대가 어리시다 싶으시면 이 스테리나잇 이 제품도 꽤나 매력이 있습니다. 언타이틀 서울이 보여주는 그 디테일 계속 가져가면서 저렴한 가격까지 챙긴 제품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걸로는 메이킹에서 만족이 안 되신다면 노티카의 세일링 후디드, 제가 경량 패딩 편에서도 추천을 드렸지만 얘는 분명히 추천을 할 만한 제품이거든요. 요트 선수들이 지급을 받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쁘기까지 하고 가격 저렴하다면 안 살 이유가 없겠죠. 근데 가격이 정말 저렴한 친구는 따로 있다. 얘 이만 구천 원 말이 안 되죠. 이만 구천 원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이 가격의 제품이 있다는 게 레전드죠. 돈 신경 안 쓴다면 모이프 헬륨 다운 이런 거 구매하시는 게 이기는 길이지만 전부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다른 덕다운 중에서는 이런 것도 볼만하죠. 쿠어의 제품인데 쿠폰 좋은 거 떴고 남들이랑 겹치지 않는 픽 원하신다면 볼만한 제품이기도 하고, 가격까지 잡은 제품으로는 집시의 구스셀, 구스에 디자인 추가되었고 이것저것 썼음에도 심지어 구스 충전량이 최대 오백 그램임에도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사이로 진입할 수 있다는 압도적 가격적 이점까지 갖고 있고요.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제품들 중에서 진짜 가격이 끝내주는 건 전 얘라고 봅니다. 네, 쉽게 구할 수가 없는 포지션이 맞아요. 디자인이 약간 호불호가 있다면 모를까. 티엔지티의 제품인데 유러피안 구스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로 진입할 수가 있고 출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판단 중 하나가 될 것 같은 옷이었습니다. 정장 위에 입기에 약간 이렇게 라인 잡아주는 게 갖는 강점이 또 있잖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나름대로 캐주얼한 맛을 살리고 싶다면 한골의 해당 제품 정말 괜찮다고 봅니다. 아울렛에 왜 이게 지금 마지막 재고가 하나 남아있는데 이거 영상 올라가고 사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이건 이건 말 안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가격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색감 좋지, 느낌 있지, 충전재는 덕다운이지, 사시는 사람이 임자인 제품이고 느낌 살리면서 어느 정도 완성도까지 챙긴 제품으로는 예스아이씨의 파이브 비 폰드 다운, 제가 이거 패딩 편에서 다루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먼저 다루게 되네요. 솔직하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디자인이라고 하면 뭐 크게 다를 건 없죠. 마일드한 디자인인데 하단부에 약간 변주를 줬고, 그치만 색감을 정말 잘 뽑았고 제품 자체의 실루엣이 좋아요. 특정한 색감을 포함해서 스트리트한 코디를 다루고 싶으시거나 캐주얼한 맛을 살리고 싶으신 분들한테 이거 이상으로 어필이 되는 제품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떠오르는 게 몇 개 있긴 한데 가격대 면에서 예스아이씨가 갖는 지점이 좋아요. 그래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 코듀라 나일론 ripstop에 번지 코드 달리고 스토퍼 있고 발수 가공 처리에 우모량 삼백십 그램에 이것저것 고려했을 때 강점이 상당히 좋은 옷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볍게 걸칠만한 플리스 중에서는 이 무텐 제품, 지금 무신사 할인으로 들어가기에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만 원대까지도 진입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가격 대비 이것저것 끼워 입기에도 괜찮고 좀 더 뽀글뽀글한 친구로 삼만 원대 제품으로는 전 이 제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가성비 잘해주는 제품이죠. 물론 모든 디자인이 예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이 브랜드 자체가 스트리트한 맛을 가성비 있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 제품은 강점이 있다고 느꼈고요. 파르티멘토의 페어아일 플리스인데 이런 패턴을 육만 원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건 강점이 있는 사안이 맞아요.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가 맨날 좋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이 제품만은 정말 잘 뽑았다라는 점을 언급하고 싶고요. 플리스 중엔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얘는 플리스 편에서 다루려고 했던 제품인데 아기자기한 맛이랑 어느 정도 시크한 맛을 다 갖고 있는데 이런저런 장르 느낌을 풍기는 코디에서도 확실하게 활용성이 있어 보였어요. 특히 고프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이 후드나 캐주얼한 감도를 살려주는 패턴이나 자수, 그리고 전반적인 것들을 다 모았을 때 뻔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 주는 스트리트함, 아 이게 되게 이런저런 무드를 다 풍기는 점에서 되게 호감이었고요. 남색 후리스가 예쁜 게 별로 없는데 이렇게 나일론 끼어 들어가면서 뻔하지 않은 느낌 살려줬다는 게 제가 가장 높게 치는 이유 중 하나고요. 남들이 이 브랜드로 이 장르 코디를 안 할 때 나는 이걸로 하면 더 멋있다를 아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런 용도로 이 제품 사용할 것 같아요. 가성비 챙기면서 만족도 잡는 제품 중에는 후드에선 얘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 어떤 걸 좋아하시든 간에 활용도가 있고 그 중에서도 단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코트 이너로도 쓸 수 있고, 원래 가격이 한 육만 원 했던 친구가 그만큼 무신사에서 되게 잘 나갔던 제품인데 삼만 구천 원이다. 이건 대화가 안 되는 가격이고요. 그냥 구매하셔도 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resell도 들어갔던 제품이라는 점 감안하면 이제는 이미지가 많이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사만 원 갈만합니다. 트랩을 늘상 적당히 트렌디한 맛 가져가는 데는 강점이 있었죠. 가격 괜찮아서 한번 볼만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구구구 휴머니티 제품인데 호불호가 좀 있어도 감도 하나는 끝내주게 살려주는 곳이 맞죠. 이너로 사용해줄 때 강점이 확실해서 이럴 때 좋은 쿠폰 얻었다면 살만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언타이틀 서울 같은 경우는 학생분들 지지부터 대학생, 이십 대 중후반까지도 어느 정도는 꽉 잡고 있는 곳이죠. 쿠폰 들어가면 삼만 원대 구매, 아 살만합니다. 부정할 수 없겠죠. 좀 더 타이니한 이런 실루엣이 들어간 제품은 지금 삼만 원대로도 구매할 수가 있어서 얘네 둘은 확실하게 가성비 있는 제품이 맞습니다. 제가 전에 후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브랜디드의 네오프렌 합판 제품인데 겉은 네오프렌이고 안쪽은 네오프렌이 아니에요. 그래서 착용감은 괜찮은데 실루엣은 잘 살렸다. 그래서 트렌디한 맛 가져가주는 데는 괜찮은 제품이고 요새 유행인 크롭한 느낌 잘 살리는 제품이라 실물 한번 입어봤던 제품이에요. 나름대로 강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던 건 이렇게 옷을 입어줬을 때 이너로 사용했을 때 강점이 될 만한 부분도 있는데 단품도 가능하고 최근에 크롭한 그레이 제품 찾기가 어렵지 않아요. 이곳저곳에서 뽑긴 하는데 이렇게 딱 중간 가격대로 만족도를 주는 제품은 그다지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생각하는 코디 스타일링에 크롭한 제품이 필요한데 아예 너무 싼 제품이나 조금 가격대가 있는 제품 둘 다 애매하다는 판단이 서시면 그 중간에 있는 이 제품 갈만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딱 보여지는 그대로 나쁘지 않은 제품이에요. 가디건 쪽 본다면 역시 무텐. 아 자꾸 제가 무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무텐이 보여주는 지점이 진짜 좋아요. 최근 카라 가디건이 인기냐 하면 아니죠. 근데 이 가격에 출근, 등하교 무시할 만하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가격과 일상적으로 막 입을 수 있다는 점에서 확실히 메리트가 있고, 그런 점에서 좀 더 가격을 준다면 사만 팔천 원에 양털 가디건 좋죠. 그렇죠. 모가 팔십 퍼센트인데 사만 팔천 원에 이 제품 제가 실물 만져본 적도 있고 입어본 적도 있는데 가격이 아쉬운 게 그렇게 티가 나는 제품까지는 아니에요. 크롭한 제품을 원하셨다면 이렇게 round neck 시그니처 제품 가주시는 것도 괜찮은데 늘 말씀드리지만 크롭하고 라운드하고 이거 다 트렌디하죠. 근데 가격 이만 오천 원. 시그니처가 잘하는 거예요. 메이킹으로 승부한다기보다는 빠르게 대중이 원하는 제품을 잡는다. 지난 시즌에 잘 나갔던 제품을 블프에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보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 브룩 니트 가디건인데 엘무드에서 자타 공인하는 잘 뽑힌 제품이 맞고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오만 원대까지 진입할 수 있으니까 메리트 있죠. 엘무드 이야기할 때 이 테오 스트라이프도 이야기해야겠죠. 이번 신상 제품인데 개인적으로 트렌드 잘 살렸고 round neck 느낌 가져가 주면서 대부분의 코트 이너로 사용해주거나 패딩 이너로 사용해줬을 때 감각적인 무드 더해줄 수 있어서 강점이 있다고 봅니다. 유니온 블루의 소머셋인데 이 제품 나쁘지 않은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인정하는 제품이고 쿠폰 좋은 거 딱 떴다, 근데 살만한 거 없다 하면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컨 모놀로그의 골지 structured round neck 제품인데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느낌있게 뽑습니다. 이 색감이 마음에 들었고 round neck 필요하셨다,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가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키치한 바이브, 귀여운 바이브 원하시면 나이스 고스트 클럽도 볼만한 제품이에요. 여기가 이런 제품들 뽑는 게 사실 이 느낌이 다른 브랜드로 대체가 잘 안 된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제품인데 레트로 리믹스 가디건, 이거 개인적으로 잘 뽑혔다고 생각을 해요. 쿠폰 잘 진입한다면 이때 하나 사기에 나쁘지 않겠죠. 좀 더 개성 있는 느낌을 가져가 준다면 스키즈민듀싱 이 스타 코이찬인데 절묘한 지점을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해요. 크롭한데 소매 길고 별, 스트라이프, 아이보리, 네이비 연상시켜주는 지점이 있긴 한데 나쁘지 않죠. 롱 슬리브 중에서는 저는 탄산마그네슘의 이 제품 이너랑 단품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가을 겨울에 레이어링하기에도 좋은 픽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많은 분들에게 검증받은 이유가 있죠. 스트리트한 느낌이나 힙한 무드를 살릴 때 현재 이 브랜드와 이 핏이 갖는 강점이 있습니다. 정말 확실하게 언급하고 가고 싶은 제품들 중에는 엔도어의 빈티지 스트라이프 시리즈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시기에 활용도도 있고 단품도 가능하고 이것저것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는 이 제품이 보여주는 지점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만듦새 좋지, 워싱감 좋지, 색감 좋지, 그 느낌이 다른 제품들이랑 차별화되는 지점도 있고 대체가 쉽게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지금 블프 맞이해서 가격대 나쁘지 않아요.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온 제품들이 보이죠. 저는 정가 기준 가격대로도 이 제품들이 매력이 있다고 보는데, 그래서 원래 롱 슬리브 제품편에서 주인공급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했던 제품들 중 하나고, 이런 레트로한 무드의 제품을 살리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긍정적으로 고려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좀 더 manish한 무드나 섹시한 느낌을 살린다면 에스베 U-neck, 저 이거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너무 파이지 않은 U-neck을 원하시는데 또 적당히 파인 건 원하신다 그러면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을 옷입니다. 케이블 좋아하시는 분은 인템포 무드 좀 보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만 원대 제품 치고 이 정도 제품 딱히 없다고 생각이 들고 컬러가 정말 다양하다는 것도 많은 장점 중 하나죠. round neck 가성비에서는 키미어 제품 보셔도 괜찮고 knitted 제품 보셔도 괜찮은데, 사실 round neck 입으실 거면 저는 무텐다드가 정말 압도적인 픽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일단 무텐다드부터 보시고 다른 거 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반폴라를 보신다면 이렇게 워크온 바디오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건데 이거 이너로 그냥 끼워넣고 입으시기에 나쁘지 않으실 거고요. 메리노 올블렌드 하이게이지 터틀넥 니트, 이 가격에 이만 천 원 그냥 깡패가 맞습니다. 다만 트렌디한 느낌이 좀 아니라서 문제인데, 트렌디한 게 아니라는 게 언제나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픽이니까 이런 느낌 좋아하신다면 가셔도 무방합니다. 헨리넥 니트를 찾으신다면 수아레 가성비로는 정말 괜찮은 지점이 있고요. 컬러 다양하고, 근데 여기서 약간 더 코튼 니트 감성을 살리신다면 저는 파브레가를 정말 많이 추천을 드려요. 제가 이거 커뮤니티에서 입어봤고 정말 많이 입었거든요. 입고 입고 입어도 되게 튼튼한 편인데 어느 정도 무게감도 있는데다가 만족도도 상당했던 제품이었습니다. 좀 더 얇으면서 와플 티셔츠 느낌을 낸다면 트릴리온 이만 원대의 스트라이프 이거 이너로 넣어주시고 다른 거 끼워 입으시면 또 강점이 있을 옷이고요. 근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낸다면 저는 넌블랭크. 제가 이 제품이 이렇게까지 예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입어보고 정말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지점은 고급스러운 지점대로 다 가져갔고 지금 가격도 칠만 원대로 꽤나 합리적인데 체형을 부드럽게 타면서 유연함을 살려주는데 캐시미어랑 울 들어간 제품이고 십이 게이지 일 합이라 어느 정도 유려한 맛, 헨리넥으로 트렌드도 잡아줬고 자개 단추를 비롯해서 얇은 원단이지만 어느 정도 메이킹까지 잡아줬고 후기가 많이 없는데 이거는 저 믿고 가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의 같은 경우는 제가 바지편을 따로 뽑을 예정이기 때문에 블프편에서는 가성비 정말 확실하게 챙긴 제품들을 우선적으로 넣었고요. 그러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이거겠죠. 레플리카 fatigue 팬츠. 무텐다드의 역작이라고 불러도 무방하고 세일을 할 때가 되면 그냥 쟁여두면 옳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너무 이미지 소비가 컸다면 엔쓰리 유틸리티 얘도 추천을 드려요. 얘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이고 오히려 얘가 좀 더 기장감도 길고 최근 느낌의 코디를 하시기에는 더 나은 지점들이 있기 때문에 올리브 카키 느낌은 가져가 줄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슬랙스 좀 펑퍼짐한 거 좋아하셨다면 얘도 충분히 살만한 제품이에요. 엄청나게 메이킹이 좋고 잘 만든 제품까진 아닐 수 있지만 이만 육천 원으로 찍어 먹기에는 상당한 가성비다. 애초에 이 two tuck wide 슬랙스라는 지점이 스트리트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시면, 핀터 느낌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시면 자주 입는 카테고리가 아니에요. 이런 걸로 찍어 먹어도 충분하죠. 마찬가지로 curved 실루엣, 저는 이 시그니처 제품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삼만 원 아래 가격으로 curved 코튼, 늘 이야기 나오는 그놈의 핀터 좀 진행을 하고 싶으시면 나쁘지 않은 판단이고 지난 영상에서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근데 거기서 약간만 더 만듦새를 챙긴다면 저는 이런 애들 디엔에스알의 twill curved chino 팬츠인데 강점이 있거든요. 칭찬을 하고 싶은 점은 이 밑단에 스트링을 전부 넣어줬다는 점이고 원단이 너무 심심하지 않다라는 거고요. 일정 이상의 메이킹 챙기면서 쿠폰 넣어서 오, 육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중에선 확실하게 메리트가 있는 품목이 맞습니다. 트위스트 디테일도 괜찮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밑단 잡아주는 지점에서 확실하게 매력을 느꼈고요. 방금 twill 제품이 약간 별로다 싶으시면 이 데님 재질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취향적인 면에서는 이 데님 쪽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되게 탄탄한 non-fade라서 이염 걱정도 딱히 안 해도 되고 원래 스트리트나 캐주얼한 무드로 옷을 풀어가시는 걸 좋아하셨다면 충분히 고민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가격이 좋아서 실물로 입어보면서 아쉬운 점이 그렇게 와닿지 않던 제품이기도 했고요. 가성비 볼륨 핏으로는 스탠다드 에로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 공사칠 제품은 되게 유명해요. 대학생분들을 비롯해서 진짜 자타가 공인하는 저렴한 제품으로는 확실한 보법을 보여주는 곳이잖아요. 세일하는 제품 중에서는 이 예스아이씨의 예스 스태프 트랙 팬츠 스트리트한 느낌 살리면서 입어주기에 되게 좋다. 오만 원이면 공짜다 생각 들었고요. 단정한 느낌을 조금 더 살린다는 방향성으로는 포트너스의 two tuck wide 블랙진. 포트너스가 데님 핏을 단정하게 잘 뽑기로 한창 유명했었잖아요. 이 two tuck 제품들 이 가격대로 팔리던 제품이 아니고 인지도가 있고 언급이 있다면 거기에는 이유가 있다. 본인에게 없는 품목을 들어가는 블프라는 점에서는 어반드레스의 이 사이드 비카고 camo 버전도 좋은 제품이에요. camo 팬츠에 큰 돈을 쓰면서 입문하는 건 사실 어려워요. 호불호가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이 스웨이드의 two tuck long 팬츠도 그냥 가격이 할인만 하면 진입하는 게 맞다는 여론이 커뮤니티에서 자주 보여요. 그런 점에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 만족스러운 코듀로이 제품 입문을 못하셨는데 어느 정도 캐주얼한 느낌 좋아하시면 이 글렉의 제품도 추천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일단 벌룬 느낌이 되게 과장된 느낌으로 살려져 있어서 이런 느낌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고, 코듀로이 골지 느낌이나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준 자수까지 디테일이 심심한 느낌이 없어요. 이 후면부에도 디자인이 들어갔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전면부 디테일들까지 이번 블프에 노려볼 만한 제품 중 하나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바지편에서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가격까지 괜찮아서 이번에 블프편에서 소개를 해봤고요. 마찬가지로 디엔에스알의 시그니처 와이드 데님인데 얘도 이런저런 브랜드들과 함께 가성비 저렴 바지로는 인기가 상당하죠. 저는 이 제품 실물이 약간 궁금했어요. 이 가격대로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보고 싶었는데 나쁘지 않았고요. 이 바지가 다른 바지보다 압도적으로 좋고 그런 지점은 사실 없죠. 근데 삼만 원 지출 바지들 중에서 확실하게 상위권, 그 중에서도 가치가 있는 상위권임에는 틀림이 없죠. 그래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가격을 더 준다면 모드나인도 지금 블프에서 할인을 좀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것저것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미드나잇 서브웨이 이게 정말 좋아 보였는데 이거 말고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것들 다 지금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고 끝나기 전에 끌리는 거 있으셨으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branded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니까요. 할인하시는 제품들 중에 원하시는 거 있으셨으면 긍정적으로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발의 경우에는 저번에 짚은 적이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메리트 있다고 생각되는 제품들만 짚고 갈게요. 홀리 홀스하이드 컴포트 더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비슷하게 야세가 또 공격적인 마케팅을 감행을 했어요. 구만 구천 원에 이 정도 스펙의 더비, 저는 진짜 느낌이 있다고 봅니다. 들어갈만하죠. 야세 제품들 이것저것 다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번 할인할 때 되게 화끈하게 하거든요. 포레스트 슈즈만 봐도 이 가격대에 있을만한 제품은 아니거든요. 얘 스플릿 레더긴 해도 리얼 레더고 장르 코디에 사용할 수도 있고 옷을 적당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를 통해서 다른 곁가지를 늘려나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좋게 보는 제품이고요. 블프 랭킹편에서 언급을 했던 척칠십 레더, 얘는 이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 남들이 잘 안 신는 신발 신는다는 느낌에서 릭 오웬스보다 힙하다는 생각 여전히 바뀌지 않았고요. 저번에 레더 슈즈 편에서 이야기했던 스모크 하이킹 슈즈 십이만 구천 원이면 이런 장르 내가 좋아하는지 한번 먹어볼 만한 가격대가 분명히 맞고요. 따뜻한 제품 찾으셨던 분은 이 논파킹 킨치 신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방한화를 찾고 계셨다면, 근데 어그는 안 사셨다면 메리트가 없다고 볼 수가 없죠. 도쿄 팔만 원. 저는 이거 성별 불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팔만 원으로 가질 수 있는 만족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퓨마 H 스트릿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약간의 증명이 필요하긴 한데 얘도 되게 힙하게 소화할 수가 있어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번에 가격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위도로드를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레이지 스웨이드 레이싱 스니커즈를 비롯해서 구만 오천 원짜리 제품은 아니에요. 이거 홀스 제품도 있거든요. 말가죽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얄쌍한 느낌의 구만 오천 원이다. 위도로드가 지금 가격이 전반적으로 좋아요. 이 사바나 오일 레더 같은 제품만 보셔도 오일 레더 들어갔고 rubber, wood, 생지, 삼중 밑창에 스피드 훅 디테일까지 들어갔는데 이게 십사만 원이다. 이건 악마와 계약을 한 가격이 맞습니다. 스펙 대비 가격이 너무 좋아요. 가격 좋은 걸로는 이 삼바 제품도 이게 하도 많이 뽑다 보니까 이제는 삼바가 아울렛까지 딱지가 붙었지만 그래서 가치가 없냐 하면 가치 있죠. 여전히 트렌디하다라는 말은 틀렸지만 못 신을 신발이냐 하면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삼바 팔만 원까지는 주고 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나와주는 가젤 인도어, 이거 구찌랑 배색이 완전히 같죠. 여성분들 신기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시기에 저렴하게 세일하는 반스 들어가 주시는 것도 분명 강점이 있겠죠. 언제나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 한동안 잠잠했기 때문에 요새 더 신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미스테이크 프로젝트의 각종 재해석 제품들을 비롯해서 쿠폰 있으시면 고려해보실 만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 투스페이스도 지금 시기 이용하시면 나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쭉 봤습니다. 뭐 블프, 상술이다 뭐다 하지만 또 막상 이만큼 저렴하게 부딪혀볼 수 있는 기회도 적잖아요. 원하던 제품 저렴하게 찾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냉정히 뜯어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 늘 그랬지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셔도 좋고요. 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